하나,
와, 한 세트만 해?
셋. 오늘은 좀 땀 좀 터트려 보겠습니다.
둘, 셋, 여덟, 아홉, 여덟, 아홉, 넷, 하나, 둘, 셋, 넷.
몇 개 정도 나가요, 이번에?
이번에 3개, 4개 상금 다 쓸러 나갈 겁니다. 아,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금 열심히 땡겨야지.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정말 원숭이가 나무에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전환 꽉 채워서 또다시 나무에 매달려야 됩니다. 에이씨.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20만 <laughs> 드디어 달성했습니다. 그냥 꾸준히 진짜 열심히 해왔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아니었었으면 정말 이렇게 이 순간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정말 성실하고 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좋은 모습, 건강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시합 준비하고 있지만 나중에 헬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여러분들과 가까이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즌이니까 또 하드하게 또 등 운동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드는 도 뭐가 다르나요? 20만 유튜버인데?
20세트 해야 되나? <laughs> 크게 다를 건 없고요. 그냥 이제 좀 강력하게 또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땀 한번 강하게 터트리고 이제 시합이 한 2달 남았어요.
아,
시간 금방 갑니다. 다이어트도 또 좀 더 서둘러야 될 것 같고 이번 시즌은 좀 다이어트가 조금 느린 편인 것 같긴 해요. 최대한 좀 볼륨 유지하면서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식단도 아직은 많이 타이트하게 가져가지 않고 있어서 컨디셔닝 최대한 뽑아내도록 해야죠. 자, 그러면 이제 또 부스터 좀 먹고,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3대5 EAA 워낙 인기가 좋아서 대용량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 몸으로 약 20% 구성하는 아미노산은 생체 에너지 합성으로 불가하기 때문에 외부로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EAA 보충제를 통해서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받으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이제 삼대오백 아미노산은 당이 없어요.
당이 없기 때문에 정말 다이어트 할 때도 되게 좋고 맛이 정말 좋습니다. 취향별로, 맛별로 크림소다, 매실, 그리고 요구르트 맛 이렇게 운동 전이나 중간이나 후에 언제든 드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보통 운동 중에 타 먹거든요. 운동하면서 타 먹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집에서 담아옵니다.
대진님은 어떤 맛을 제일 선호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실, 딱 적당한 단맛에 깔끔한 맛. 요구르트도 진짜 맛있긴 한데 운동 중에 먹으면은 <laughs> 너무 많이 먹게 돼. 그래서 저는 매실을 자주 먹습니다. 아미노산의 결합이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근육을 쓰고 회복하고 쓰고 회복할 때는 필수적인 아미노산이 항상 우리 몸에는 흡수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외에도 이렇게 보조제로 섭취해주는 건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긍정적으로 한번 신나게 땡기러 가볼까요? 이동하시죠. 오늘 파트너 우리 슈퍼바디짐 막내 압구정 막내 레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arm pulldown으로 몸 좀 풀고 그리고 바로 갈게요.
이번 arm pulldown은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로 잡아주고 전면광배 타깃으로 눌러줍니다.
열,
체중은 손 쪽으로 다 향하게 하면서 내 쪽으로 갖고 온다라는 느낌보다 멀리 밑으로 눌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날개뼈를 앞으로 꺼내주시면 좋습니다.
셋, 넷, 다섯.
하나,
뭐 한 세트만 해?
둘, 셋. 오늘은 좀 땀 좀 터트려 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20만 감사드립니다. <laughs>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갑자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했어.
아, 그럼요. 당연히죠.
그러면 막내 트레이너보다 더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
안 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다 봤어요, 영상.
자, 마지막 몸 풀고 가보겠습니다. 조금 묵직하게.
둘, 셋, 넷, 다섯.
자, 상부 타겟 한 번만 하고 넘어갈게요. 아직 얼굴이 너무 멀쩡하잖아. 얼굴이 가야 돼. 중량을 안 떨어뜨리려고 계속 좀 강하게 하려고 올리고 있어요. 운동 강도를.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재상님하고 촬영하고 느낀 건데 대진님은 진짜 쉬는 시간을 짧게 가져가시긴 하는 것 같아요.
아, 재상이랑 운동했을 때보다?
네.
그런데도 엄청 아프긴 했어요.
음.
재상이랑 운동했을 때 근육통이 진짜 오래 가긴 했어요. 그렇게도 운동을 해야 돼요. 저는 뭔가 계속 땀이 안 식고 터지고 좀 호흡이 계속 차면서 옷이 다 젖고 막 약간 다이어트도 되는 느낌으로 하는 게 뭔가 운동한 느낌이 나고 좋더라고요. 근데 그렇게도 가져가야 돼요.
음.
중량 많이 가져가고.
몸통과 팔이 수직이 되게 위치를 해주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패드에 가슴을 계속 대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옆으로 연다라는 느낌으로 수직으로 당겨줍니다.
여섯, 셋, 넷, 여덟,
그래서 승모근이 우선으로 개입이 되게 최대 수축으로 가져가주면 좋습니다. 팔꿈치를 약간 내회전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와이드하게 열어서 승모근 전체를 당겨주세요.
여섯,
날개뼈의 움직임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아홉,
자, 바벨로 갈게요. 자, 언더 그립 할 때는 하다 보면 이게 자꾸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좀 손목이 편안한 넓이로 좀 정하시는 게 좋아. 내가 이렇게 당겼을 때 너무 무작정 좁게 하다기보다는 이 약지부터 해서 이 손가락에 힘이 잘 들어가고 편안한 그 넓이로 잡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내가 밀어준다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늘려주고 그 뒤로 다시 골반 쪽으로 당겨서 수축을 해줍니다. 전체적인 무게중심은 앞쪽으로 가져가 주시면은 더 깊은 광배 하부에 타겟을 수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고개를 너무 들게 되면 허리가 꺾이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대신 이렇게 쉬는 시간을 짧게 가져가서 호흡수를 올려놓고 운동하는 건 무슨 장점이 있을까요?
다이어트가 잘 돼요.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잘 되는데, 근데 이제 단점은 중량을 많이 못 올릴 수 있죠. 좀 회복을 시키고 HP 충전하고 또 다시 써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들어가니까. 근육량은 뭐 자기가 집중하기에 따라 나름이고 어떤 무게든 좀 자극에 집중하기에 따라 나름이라서 아무리 무겁게 해도 관절이나 힘으로만 늘게 되면은 근육의 볼륨이 잘 안 나오죠. 그래서 너무 무게에 집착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무게에 집착하다 보면 다칠 수 있으니까 내가 다룰 수 있는 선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홉, 열, 하나,
대신 그러면 이번 시즌 첫 대회는 어딘가요?
이번 시즌 첫 대회는 8월 24일 BOB입니다. Best of best. 저 왕 트로피 있죠? 저거 한 개 더 따러 갑니다. 1,000만원 또 따러 가야죠. 어디 갔나 모르겠네. 이사하느라 다 썼을 거야.
몇 개 정도 나가요, 이번에?
이번에 3개, 4개.
원래 한두 개 아니었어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좀 시기도 맞물렸고 상금 다 쓸러 나갈 겁니다. 이번에 매주 대회, 3주 연속 대회예요. 그래서 컨디션 조절 정말 잘해야 돼요. 아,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금 열심히 땡겨야지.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정말 원숭이가 나무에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전환 꽉 키워서 또다시 나무에 매달려야 됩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무겁다. 위아래 다 건드렸으니 lat pulldown. Lat pulldown으로 시원하게 찢어볼게요.
이번 lat pulldown은 몸이 딸려갈 정도로 최대한 늘려주시면서 모든 가동 범위를 다 쓰도록 할 겁니다. 날개뼈의 회전력을 최대한 이용해주면서 강한 수축과 강한 이완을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
셋, 넷,
그립을 꽉 잡아서 손에 힘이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팔꿈치가 너무 빠지지 않게 고관절을 써서 체간을 앞뒤로 움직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아이고 아파라.
이렇게 땀 흘리면 하루에 물 몇 리터 드세요?
아, 근데 진짜 물 많이 먹긴 해. 집에 있으면은 목이 계속 말라. 그래서 헛개수도 많이 사놨어. 헛개수가 뭐 숙취해소 음료라는데 갈증 때문에.
그쵸.
그래서 항상 자다가 한 번씩 화장실 가요, 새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번 시티드 로우도 광배, 등 전체를 사용하려고 했고요. 패드를 이용해서 가슴을 강하게 밀면서 등을 전체적으로 넘기면서 강한 수축을 이끌어 가려고 했고 최대한 광배근을 찢어주려고 했습니다.
둘, 셋, 넷,
얘를 완전히 밀어버리다 보면 뒤로 이렇게 꺾여요. 얘를 대고 그냥 가슴만 살짝 열리는 느낌. 허리 과도하게 꺾지 않게. 엉덩이가 너무 안으로 들어가지만 않게 조심해주세요. 그래서 순간 당기다가 무거워서 반동 써야지 하다 보면 허리를 팍 꺾을 수가 있어요. 그걸 조심해 주셔야 돼요.
하나, 셋, 넷, 아홉, 열, 하나, 둘,
자, 전면 광배 타겟으로 쭉 뺀 다음에 눌러줄 거예요.
어깨를 말아서 전면 광배 타깃으로 long pull을 진행했고요. 고관절의 움직임을 잘 써서 광배 텐션이 풀리지 않게 천천히 찢어주는 것을 포인트로 뒀습니다. 이때는 양팔을 외회전을 해주는 느낌으로 바깥으로 돌려주시고 새끼손가락에 더 힘을 줘서 강하게 아래로 눌러주듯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운동 하실 때는 약간 흉추를 말고 하기 때문에 허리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고관절이 어느 정도 조금씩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고관절을 너무 세게 버티면은 또 다쳐요.
일곱, 여덟,
1, 8, 9, 예. 허리 조심. 그만. 이 케이블 머신만 할 수 있는 이 패드. 그리고 지금 굉장히 좋아서 광배 결 그대로 잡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느낌이.
셋, 넷, 셋, 넷, 다섯.
와!
오, 좋아. One arm으로도 많이 했던 운동이거든요, 사실. One arm으로 이렇게 길게 rotary pulldown 느낌처럼.
케이블과 패드를 이용해서 wide pulldown을 진행했고요. 그립에 힘을 꽉 쥔 상태에서 패드에 기댄 상태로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광배를 잡아주신 뒤 강하게 광배 결 방향으로 움직임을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 마무리 운동으로 날개뼈가 빠질 정도로 끝까지 늘려주시고 또 강한 수축으로 가져가서 끝냈습니다.
좋아. 자, 오늘 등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20만 감사드립니다. 절해야 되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아니었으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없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다양하게 그냥 이제 종류별로 다 했고요. 다음번 이제 또 게스트 촬영이랑 선수님들하고 다시 해서 새로운 또 운동법들도 많이 배워보고 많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AA 대용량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여름 시즌에 필수 아미노산 챙기시면서 잘 드셨으면 좋겠고요. 근손실 방지하셨으면 좋겠고, 더보기란에 이제 할인 코드 들어있으니까 그걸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삼대오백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섯, 좋아요. 여섯,